안녕하세요. 김썸썸입니다. 경영학에서 많이 사용하는 MECE라는 분석 툴이 있습니다. 맥킨지 앤 컴퍼니가 개발을 한 논리체계로 누락과 중복 없이 상황을 분석하는 툴입니다. 제가 이거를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자기소개서를 쓸 때도 이러한 접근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기소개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회사가 요구하는 내용을 누락 없이 정확하게 쓰는 겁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지원자가 질문을 대충 읽고 쓰고 싶은 내용만 부각시켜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인간의 선택적 지각과 우월해 보이고 싶은 본능 때문에 발생하는 일입니다. 이러한 심리적 오류에 빠질 경우 직감적이고 동문서답하는 자기소개서를 쓰게 된다. 자기소개서 질문은 한 줄이지만 그 한 줄 안에는 정말 많은 요구사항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방송 주제인 자기소개서 질문 분석과 framing을 통해서 기업이 원하는 내용을 논리적으로 빠짐없이 쓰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은 자기소개서를 통해 지원자의 논리와 정체성을 보길 원합니다. 이러한 기업의 요구사항에 충실히 대응하고 나의 정체성을 논리적으로 표현하려면 질문 분석과 framing이 필요합니다. Framing이란 글의 구조를 잡는 일입니다. Framing을 하기 위해서는 자기소개서 질문 분석을 꼼꼼히 사전에 수행해야 합니다. 그래야 회사가 요구하는 내용을 논리를 갖추어서 빠짐없이 쓸 수 있게 됩니다. 표를 보시면 좌측에는 자기소개서 문항수 표, 우측에는 논리적 변환 표현이 각각 있습니다. 변환 법칙은 간단합니다. 좌측 표에 해당하는 내용을 우측 표에 적혀있는 주장, 이유, 근거로 변환하시면 됩니다. 하나씩 볼게요. 자기소개서상의 핵심 주제 또는 요구사항은 주장 C로 변환한다. 자기소개서상의 왜, 이유, 계기, 동기, 이유, R로 변환한다. 경쟁력, 근거, 사례, 경험, 방법, 근거 혹은 방법 제시 E로 변환을 한다. 설득력 있게 기술하시오. 때는 논리적으로 내 글을 써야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주장, 이유, 근거를 갖춘 CRE 구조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은 기아자동차 인재상 질문입니다. 인재상과 부합하는 모습이 내 글의 주장이 될 부분이니까 C, 사례라는 단어가 나왔으니까 E, 이유는 R로 표기합니다. 이제 글의 순서는 C, E, R 구조가 되겠죠. 표에 있는 내용을 따라 분석을 했으니 템플릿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주장입니다. C, 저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인재상은 무엇입니다. E, 첫 번째 경험 사례는 무엇입니다. 관련 내용 적어주시고요. 두 번째 경험 사례는 무엇입니다. 마지막 R, 위 두 가지 사례는 저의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기아자동차의 인재상 중 무엇과 부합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질문은 한화갤러리아의 지원 동기입니다. 지원 직무를 선택한, 이게 이제 핵심 주제 C가 될 것이고요. 이유는 마찬가지로 R, 그리고 이를 위해 준비된 본인의 역량은 E로 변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분석을 했으면 이제 구조를 잡아볼게요. C, 제가 희망하는 직무는 무엇입니다. 다음 부분은 이제 이유를 작성할 부분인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지원 동기의 이유를 작성하는 걸 매우 힘들어합니다. 이럴 때는 조금만 쉽게 생각하세요. 내가 독서를 좋아해서 시인 또는 작가가 되고 노래에 재능이 있어서 가수가 되었고, 결국 이 직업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직무 지원 계기는 나라는 사람을 주체로 찾아야 합니다. 근데 이러한 접근 방법이 아니고 내 지원 동기를 외부에서 좋은 말을 찾아서 쓰려고 하시면 아마 논리를 구성하기도 굉장히 힘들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실 겁니다. 저는 예문에서 어떻게 적었냐 하면 일단 세 가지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는 나는 어디에서 무엇을 경험했는데 이 경험이 나의 적성을 찾아주었고 관련 직무를 찾아보게 되었다. 그 결과 나는 직무에 흥미를 갖고 내 강점을 잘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해서 지원했다. 이게 첫 번째 예시고요. 두 번째는 나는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데 해당 직무는 무엇을 요구하는 직무이다. 이는 내 강점을 잘 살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다. 마지막은 나는 어디에서 무슨 강연을 들으며 이 직무에 대한 전망을 보았다. 그래서 전공과 강점을 살려서 전문가가 되고 싶은 목표가 생겼고 무엇 무엇을 준비하며 이 직무에 지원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근거를 쓰면 저는 직무를 위해 어떠한 역량과 어떤 지식을 준비했습니다. 역량에 대한 내용, 지식에 대한 내용 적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내가 어떠한 직업을 갖기 위해 준비한다는 것은 역량과 지식을 갖춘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이제 지식을 갖춘다라는 게 더 맞는 표현이고요. 여기에 이제 경험을 더하면 전문가가 되는 것이죠. 세 번째 질문은 빈글의 사회 이슈형 질문입니다. 질문 분석을 하면 설득력 있게 기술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CRE 이렇게 논리 체계를 한 번에 써주시면 되고요. 다른 질문과 조금 차이가 있다면 본인이 먼저 사회 이슈를 하나 찾고 언급을 하셔야 합니다. 네, 사건 사례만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의 원인과 결과를 함께 언급하셔야 합니다. 먼저 사회 이슈를 언급하면 최근 어떠어떠한 사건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는 무엇의 부재가 만든 문제였고 원인이죠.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또는 어떠한 여론이 생성되었습니다. 주장을 이제 언급을 해야겠죠. 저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주장합니다. 무엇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 무엇을 하면서 문제점의 근본 원인이었던 무엇 무엇에 대한 조치를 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거를 보시면 몇 년 전 발생했던 A기업의 사례가 좋은 예입니다. 사례에 대한 내용 적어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 당시 A기업은 어떠한 문제가 있었는데 이러한 조치를 취해서 해당 문제를 극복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논리를 갖춘 한 편의 글이 완성되게 됩니다. 네 번째, 마지막 질문입니다. 우선 한 문장에 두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회사 선택 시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 C1, 비전 C2가 있는 것이죠. 주제가 두 개라는 것은 내 주장이 두 개가 될 것이다 라는 의미이고요. 주장만 써서는 글이 되지 않겠죠. 이럴 경우 자연스럽게 내 주장에 대한 이유와 근거를 적어주셔야 합니다. 구조를 잡아보면 저 같은 경우는 회사 선택 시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는 CR 구조로, 비전은 CE 구조로 작성을 했습니다. C1, 저는 회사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1과 2입니다. 그 이유는 엔지니어링 산업의 매출은 대부분 해외에서 발생합니다. 그렇기에 1에 대한 가치 없이 지속가능 경영이 힘들기 때문입니다. 또 회사는 무엇 무엇에 대해 항상 신경을 써야 하는데 이에 대한 공감 없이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유의 개수는 주장의 개수보다 적어도 같거나 많아야 좋다. 하나의 주장을 하면서 이유를 여러 개 제시하면 그 분야의 조예가 깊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반대로 주장은 여러 개 하면서 이유는 달랑 하나만 제시하면 신뢰가 안 되고 또 해당 분야에 깊이가 없는 사람으로 보이게 됩니다. 저의 비전은 어떠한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전문가가 된다는 것은 역량, 지식, 경험, 인맥 이 네 가지를 쌓는다는 말이잖아요. 이 네 가지를 적절하게 조합하셔서 어떠한 전문가가 될 건지 방법을 제시하시면 됩니다. 저의 경쟁력 강화를 하기 위해서 어디 부서에서 혹은 어디 분야에서 무슨 무슨 경험을 하고 무엇에 대한 네트워크를 구축할 것입니다. 방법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4개 질문, 5개 주제에 대해서 한번 분석과 framing, template 한번 만들어 보셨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논리를 갖추고 회사가 원하는 내용을 빠짐없이 쓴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대에게 전달이 잘 되는 좋은 문장이라는 주제로 또 여러분을 만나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